저희 동안 피부 비법 어류 콜라겐 파티를 한번 하려고 합니다.
예.
파티 한번 할까요?
좋아요.
할까요?
이게 뭐예요?
제가요 준비해왔습니다.
예. 예?
일단 한번 드셔보시겠어요?
예?
듬뿍 타드릴게요.
예? 두 숟갈씩?
좋은 거니까. 네, 보시고요.
무슨 주스예요?
이거 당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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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스요.
주스
네.
주스.
저어서.
네, 드시면 돼요.
예.
어허, 예.
마셔보겠습니다.
그래도 듬뿍 넣어도 다 잘 녹았네요.
이거 그냥 당근 주스인데?
그죠?
이게 당근과 콜라겐 궁합이 어때요?
당근과 콜라겐 좋습니다.
예.
당근은 비타민 B 복합체의 일종인 비오틴이 풍부하게 들어있는데요. 콜라겐 못지않게 피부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것이 바로 이 비오틴이에요.
네.
피부 건강을 위해서는 콜라겐을 챙겨 먹을 때 당근처럼 비오틴이 충분한 음식을 함께 먹는다면 머리부터 발끝까지 골고루 영양을 챙길 수 있는 거죠.
자, 이렇게 흡수율도 높고 피부 세포와 동일한 구조로 이루어진 저분자 콜라겐 펩타이드.
예.
그렇다면 우리 몸에서 구체적으로 어떤 역할을 하는 걸까요?
피부 진피의 80%를 채우는 콜라겐. 먼저 탄력 넘치는 동안 피부에 도움을 줍니다. 40대에서 50대 여성들에게 저분자 콜라겐 펩타이드를 섭취하게 한 결과 12주 만에 눈가 주름과 피부 탄력 개선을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네.
특히 피부 보습의 경우 6주 만에도 개선이 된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오.
그런가 하면 41세에서 58세 여성을 대상으로 8주간 저분자 콜라겐 펩타이드를 섭취하게 한 인체 적용 시험에서는 피부 속 콜라겐의 밀도를 나타내는 진피층 친밀도가 10.36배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어.
여기에 피부 주름은 11.2배 개선됐으며 표피층 수분량은 무려 14.61배가 증가했다고 합니다.
네.
어.
더욱 놀라운 사실은 섭취 중단 2주 후에도 진피 보습 개선 효과가 지속된 것으로 보고된 바가 있습니다.
네.
아.